할렐루야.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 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사월 이십사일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이제 우리가 목요일을 맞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어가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반응 상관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품고 있어도 우리가 자유의지적 존재로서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처럼 마음껏 다니지만 어항 안에서 제한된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결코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봐요. 인간에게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물고기가 주인이 없는데 굉장히 부잡스럽게 톡톡 물 위로 튀어나오다가 점프를 탁 하더니 어항 밖으로 툭 튀어나왔어요. 이게 행복일까요? 이게 자유를 찾고 새 세상을 찾은 것일까요? 나중에 그 고기는 주인이 올 때까지 기진맥진해서 숨도 못 쉬고 있다가 겨우 물을 어, 물 어항에 다시 집어넣을 때 살아나게 됩니다. 자칫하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입니다. 그게 뭘로 주님은 비유하는가 하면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주님은 가르쳐줘요. 참 비유는 믿는 자에게 쉬운 겁니다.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예루살렘 동 밑에 힌놈 골짜기 밑에, 그 밑에 옹기점이 많이 있고 옹기 연기가 쭉 올라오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가 게헨나라고 하기도 하고 지옥의 골짜기라고 하는데 토기를 많이 만듭니다. 거기에 토기장이가 농로 위에 진흙을 이겨가지고 빙빙 돌리면서 그릇을 만들죠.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자, 하나님께서 비유로 아주 선명히 들려주겠다는 말씀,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사 절 보니까 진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모든 그 그릇들이, 모든 진흙들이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짝짝짝 만들어지지 않더라 이거예요. 토기장이 손에서 터지는 그릇이 나오더라 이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인간의 반응이 필요한 대목이에요. 왜 터졌을까요? 한쪽은 물이 반죽이 안 돼서 터질 수도 있고, 한쪽은 거기 불순물이 섞여서 손에 걸리면서 쭉 갈라질 수도 있고, 인간에게 그걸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곧 미분이 됐다면 터질 리가 없죠. 거기에 적절한 물이 섞여서 부드럽게 주인이 이리 옮기고 이리 이리 구부리고 이리 만지고 해도 전혀 전혀 이 찰진 흙이었다면 터질 리가 없죠. 수분이 마르거나 뻣뻣해진 데 터집니다. 뻣뻣해지면 터져요. 거기에 불순물이나 자그마한 돌이 있으면 터질 수가 있어요. 결국 우리 속에 순전함이 없을 때 하나님의 계획에 반항하는 존재가 돼요. 여러분, 이걸 잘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나를 마음대로 사용하소서, 빚으소서, 이끄소서, 인도하소서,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라는 노래, 복된 찬양입니다. 오늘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합니다. 육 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잊지 말아라. 나는 모든 제국과 열국과 개인과 모든 백성들까지 나는 빚고 있는 주권자 여호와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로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다. 제국, 민족, 국가 뽑거나 부수거나 멸할 때 뽑는 것도 하나님이, 부수는 것도 하나님이, 멸하는 것도 하나님이. 그러므로 세상의 제국주의, 알렉산더가 예수님과 동시에 같은 나이의 삶을 살았다고 하죠. 서른세 살의 알렉산더는 죽습니다. 그가 왕이 되어서 이십 대 왕이 되어서 세계를 제패하러 나갈 때 참으로 탁월한 전술과 또 지휘 능력을 또 보였습니다.
그는 유럽을 제패하고 인도까지 그는 정벌합니다. 알렉산더는 그렇다 그러죠. 그가 마지막에 울었다고 합니다. 왜요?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어서. 그는 갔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알렉산더를 한 제국의 군주라고는 봐도 구원주라고 보진 않아요. 그리스도는 이런 군대를 동원하지 않았지만은 진정으로 세상을 제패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 알렉산더라는 제국의 왕도 서른세 살에 일찍 가는 것도 영원하지 않아요. 땅이 넓다고 내 생명이 그만큼 길어지는 것도 아니고, 정벌을 많이 했다고 해서 내가 모든 걸 누리는 것도 아니요. 주권자가 그 위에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젊은 날에 죽으신 것은 약속대로 구원을 온전히 다 이루었기 때문에 가신 겁니다. 그러므로 한 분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진 자고 한 사람은 세상의 권세를 졌지만 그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사라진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할 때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제국의 군왕일지라도 하나님 손에 있다. 그러므로 그도 돌이키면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지만 돌이키지 아니하면 부수거나 멸하여 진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십 절 보세요. 만일 그들이 보기에, 자, 민족이나 국가를 말할 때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몫을 청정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킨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복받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많이 딸렸습니다. 자, 너희 앞에 두 길이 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축복의 길이냐 저주의 길이냐. 오늘도 복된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게 마지막 경고죠. 하나님께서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각기 악한 길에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아름답게 하라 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아, 참 하나님께 도전하는 인생, 어리석은 인생이요 우둔한 인생입니다. 아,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이, 말, 이 말만큼 사실은 두려운 마음이 없죠. 두려운 말이 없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이 복을 떠날 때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토기장이 주권자이신 그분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나를 맡기면서 그분의 선하신 계획에, 그분의 인자와 긍휼의 계획에 하나님의 멋진 작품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국도 민족도 국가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겠습니까? 순복함으로 하나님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